자, 이 영화 속에서 광해만을 위해 헌신적으로 보필하는 해바라기 같은 우리 덕이 이솜 씨.
네. 네.
실제 연기할 때 광해를 이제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보살폈는지 좀 여쭙고 싶어요.
음, 저는 일단 제가 그렇게 해바라기처럼 누구를 이렇게 바라보거나 누구를 이렇게 챙겨준 적은 없었어요.
음. 음.
근데 덕이한테 광해는 목숨보다 소중하고 하늘 같은 분인데 또 안타까운 마음과 애처로운 마음 또 연민의 감정을 느꼈어야 해서 그런 게 촬영을 하면서 좀 어, 어렵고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근데 이 역할이나 연기를 어 이제 둘째 치고라도 여진구 씨를 봤을 때 이제 보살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네, 어느 순간 회식 자리에서도 많이 제가 챙겨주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네.
아유, 누군들 우리 여진구 씨는 보살피고 싶죠. 예. 자, 우리 왔습니다. 드디어 배수빈 씨 마이크를 들어주시고요. 그 사실 역할에서는 부러울 것 없는, 부족한 것 없는 양반집 자제, 소위 말해서 금수저 역할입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왕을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호위하는 그런 역할인데 금수저 신분을 이용해서 대립군들을 많이 때렸다는 제보들이 아까부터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오해시고요.
예, 예.
네네. 어, 정말로 오해. 예. <laughs> 정말 오해시고 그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대리꾼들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굉장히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았어요. 예, 처음 그 순간부터 어, 너무나 행색이 저와는 다른 예, 좀 그런 차원의 예, 사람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광해밖에 없거든요.
어.
네, 저는 예, 광해밖에 없는데 자꾸 이제 광해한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함부로 하고 그러니까 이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렇죠. 영화 속에서
그래서 전 그런 감정을 그냥 자연스럽게 어 그럼요.
손끝에 실었나요?
어, 칼 끝에도 싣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해서 그래서 아마 그런 그 액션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그 감정의 그 표출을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예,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예.
하지만 난 죄가 없다.
어 그럼요. 저는 정당합니다.
역할에 충실했다.
예, 그리고 가마를 들 때 굉장히 불성실하셨어요. 그 조승 선배님이. 네.
자,
그래서 제가 그래서 좀 잘 들라고 가마를. 왜냐면 타 계시니까 네, 너무 너무 들 수가 없잖아요.
음, 자, 이래서 양쪽 얘기를 다 들어봐야 되는 건가요?
그럼요. 네.
하지만 박원상 씨가 마이크 들었습니다. 말씀하세요.
아, 이거요?
예.
아, 본인 입으로 자기는 굉장히 액션을 잘하는 배우라고 스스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촬영 첫날부터 목격한 바로는 어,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이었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도 생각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연기를 해야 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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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저 박원상 후보님, 우리의 주적은 이 양사가 아니, 아닙니다. 네, 어디 지금 촬영 끝난 지 언제 얼마나 지났는데 아직도 그런 네, 네, 네.
예. 토론회는 이따 밤에 보시고요. 예, 예. 자, 일단.